오늘의 먹방은 바로 김치찌개 먹방이 되겠습니다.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숭늉입니다. 오늘의 먹방은 바로 김치찌개 먹방이 되겠습니다. 김치찌개에다가 계란을 테두리로 돌려놨고, 그리고 콩나물국, 계란말이, 그 다음에 오이랑 피클 절임을 준비해봤어요. 그럼 먹기 전에 콜라는 역시 코카콜라. 어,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아, 스팸도 넣었습니다.
유튜브 친구들, 오늘은 스팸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콩나물국이랑 먹고 계란말이까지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계란은 탄 게 있어서 긁어서 좀 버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숭늉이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